안녕하세요, 휴먼캠핑카입니다. 오늘은 휴렉스 라운지 플러스 출고가 되어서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지금 이제 삼 호차 정도 되고요. 지금 양산하면서 외부 수납함도 좀 더 키우고 곳곳에 좀 개선한 부분들이 있습니다. 일단 외관부터 살펴볼게요. 외관은 크게 변경된 것은 없고요. 이분은 이제 삼 점 오 미터 전동 어닝을 설치를 하셨고, 태양광은 오백 와트 두 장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는 전기 인입구와 외부에서 쓸 수 있는 시가잭과 이백이십 볼트가 있고요. 측면에는 에스오지와 변기 카트리지가 되어 있습니다. 외부 수납 공간이고요. 예전에 저희가 설치를 했을 때는 이 정도로 되어 있었는데, 지금 물통을 옆으로 당기고 이제 펌프를 옮기면서 이쪽 공간 자체가 이렇게 대각으로 오면서 서비스 공간 자체가 이제 많이 커졌습니다. 관통형으로 이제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이쪽에는 외부 샤워기와 보일러를 점검할 수 있는 점검구가 되어 있고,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오수통을 얼었을 때 녹일 수 있는 열선이 기본으로 되어 있습니다. 저희는 이제 오수통 같은 경우에는 얼지 않게 항상 열선을 트는 것이 아니고 백오십 리터가 다 찼을 때 통에 있는 오수통을 녹여서 사용하는 방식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질, 실질적으로 사용하는 양은 이 방식이 전기를 덜 먹는 것 같습니다. 반대편에는 이쪽에서 <laughs> 네, 반대편에는 관통형 이제 이쪽에서도 사용할 수 있게 이제 문을 설치를 해드렸습니다. 전기실의 환풍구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기름 주입구와 이제 요소수입니다. 그리고 이분 같은 경우에는 앞에 수납함 한 개를 설치를 하셔서 장작이라든지 이제 쓰레기라든지 이제 외부에 실을 수 있는 수납함이 한 개가 더 추가가 되었습니다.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스텝 같은 경우에도 전동을 선택해 주셔서 이렇게 스위치만 누르면은 나올 수 있는 전동 스텝을 설치를 해드렸고요. 여기도 보시면은 저희가 신발을 네 켤레 정도는 충분히 들어갈 수 있게 깊은 신발장이 입구에 되어 있습니다. 이 열에 설치된 의자고요. 지금 이 의자 같은 경우에는 앞보기, 뒤보기가 다 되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라운지 플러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갈 때는 이렇게 앉아서 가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저희가 봉고 앞보기도 타봤었는데 좋은 거는 이제 운전석이랑 조수석이랑 가까이 있으니까 뒤쪽에 아이들의 케어가 좋았습니다. 그래서 뭐를 달라고 할 때 이제 바로바로 줄 수도 있고, 애들이 이제 냉장고를 꺼내서 뭐를 앞으로 준다든지 그런 장점이 될 수가 있고요. 그리고 레일 같은 경우에도 전동으로 되기 때문에 편리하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리클 같은 경우에도 보통은 뒤에가 이제 많이 못 넘어가는데 제껴서 이렇게 누워가다 싶을 정도로 이제 편안하게 가실 수도 있습니다. 테이블로 이제 변경된 모습이고요. 의자를 이제 등받이만 빼고 반대로 접게 되면은 이렇게 소파 형태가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변환하는 데는 일 분 정도밖에 안 걸리게 되고요. 그리고 테이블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내가 원하는 자리에서 이동이 가능합니다. 보통은 이렇게 해서 사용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 앉았을 때 지금 보시면은 뒷면의 view도 잘 보이게 되고요.
측면에도 큰 창이 있기 때문에 경치를 잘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두 분이서 사용하신다고 하면은 의자를 이렇게 당기고요. 이제 레일을 당겨주게 되면은 이렇게 조금 더 편안하게 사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라운지 플러스 같은 경우에는 외부 수납도 크지만은 실내 수납도 굉장히 큽니다. 수납 같은 경우에 살펴보시면은 출입구 쪽에 이렇게 두 칸의 수납이 되어 있고요. 이쪽에 이제 서랍 한 칸이 되어 있고, 상부장이 한, 두 칸, 앞쪽에 세 칸, 싱크장 위에 하나, 침대 쪽에 여섯 칸의 수납 공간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 소파 밑에도 굉장히 큰 수납 공간이 되어 있습니다. 전자레인지 밑에도 이제 깨알같이 수납장이 되어 있고요. 제가 실제 사용하고 있는데 실내 수납 같은 경우에는 진짜 남을 정도로 많아서 저희는 옷 같은 거를 이제 침대 쪽에 캐리어에서 옷을 담아서 세 군데나 이제 네 군데 수납을 이제 옷을 넣고 빼는 용도로 사용할 정도로 실내 수납은 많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제 벙커 공간은 이렇게 계단을 밟고 올라가실 수가 있고요. 앉았을 때 이 정도 크기가 나오게 되고, 여기는 이렇게 누워서 두 분은 충분히 생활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밟고 이제 쉽게 또 벙커를 올라다닐 수가 있고요. 그리고 요번에는 간단하게 이제 애들 안 떨어지게 하는 이제 그물망은 아무래도 좀 약한 감이 있는 것 같아서 얇지만은 좀 탄성 있고 부서지지 않는 재질로 해서 바로 접을 수 있고 불편하지 않게 설치를 해드렸습니다. 싱크대 공간 같은 경우에는 좀 작지만은 테이블을 이렇게 당기고 사용하시든지 아니면 저기 테이블이 한 개가 더 있기 때문에 이렇게 놓고 사용하시면은 싱크대도 그렇게 작지는 않으시고요. 맥스팬을 없앴기 때문에 이쪽에 환풍기 하나가 따로 주방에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는 컵 같은 거를 수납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무회전 전자레인지가 되어 있어서 운행하실 때도 이제 소리가 나지 않고요. 샤워장도 저희가 템버도어가 이렇게 지금 냉장고 면과 똑같게 최대한 간섭이 없도록 이렇게 제작을 해드렸고요. 이 정도 크기가 나오게 됩니다. 여기 똑같이 이제 환풍기인데 쓰지 않을 때는 이렇게 접어서 바람이 안 나가게 막을 수가 있고요. 사용하실 때만 열어서 이렇게 사용이 가능하십니다. 이쪽에도 큰 수납 공간이 되어 있어서 웬만한 샴푸라든지 이제 그런 것도 다 들어가실 수가 있습니다. 히터 토출구 같은 경우에도 저희가 양산 차량 같은 경우에는 앞쪽으로 나가는 거 바람 두 개, 그리고 출입구 쪽으로 이제 바람이 이쪽이 냉기가 많이 들어오다 보니까 이쪽으로 한 개, 침대 쪽으로 갈 수 있게 총 네 군데를 설치를 해서 모든 곳으로 갈 수 있도록 설치를 해드렸습니다. 침대 공간은 침대 높이 자체를 앉았을 때도 좀 생활을 하기 위해서 침대 높이를 많이 올리진 않았고요. 그래서 한 육십 센티미터 정도 높이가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삼면창이 되어 있어서 앉았을 때 라운지처럼 세면의 풍경을 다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침대 사이즈 같은 경우에도 그러니까 이쪽 편을 좀 더 크게 해서 성인 두 분이 잤을 때도 충분히 잘 수 있게 공간을 이쪽이 조금 더 넓고 이쪽이 천이백사십, 이쪽이 천백구십 이렇게 사이즈가 되어 있습니다. 침대 같은 경우에는 앞에 자는 사람의 불을 켜지 않고도 사용하려고 따로 레일 등을 설치를 해서 터치를 해서 따로 이렇게 독서등처럼 사용을 하실 수도 있고요. 티비는 노부스사에서 사용하는 이제 고가의 암을 사용을 하고 있고요. 앞에서 볼 때는 이렇게 넘기게 되면은 앞에서 보실 수도 있고요. 침대에서 볼 때는 창문 쪽에 붙여서 보실 수가 있도록 있고요. 마지막으로는 빼서 밖에서도 사용할 수 있도록 이제 세 가지 기능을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침대 쪽 수납함이고요. 이렇게 에어컨 옆에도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세 곳이 수납이 있습니다. 에어컨은 저희가 초반에 말씀드린 것처럼 팔 평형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사용해 보니까 전기 소모도 육 평보다 적은 것 같고 더 빨리 시원해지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앞부분 의자 같은 경우에도 원하시면은 침상으로도 변환이 가능하고요. 요거를 원래 네 명 앉을 때는 이렇게 들어서 고하중으로 제가 올라가도 괜찮을 정도 이렇게, 이렇게 튼튼한 브라켓이 설치가 되고 있고요. 그리고 얘를 변환할 때는 이렇게 의자 같은 경우에도 침상 모드로 변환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저희 둘째 같은 경우에도 누나랑 잘 때 이제 몸부림이 심하다 보니까 이쪽에 한 명, 이쪽에 한 명, 크게 두 명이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휴렉스 라운지 플러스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저희가 지금 차를 만들고 나서 한 두 달 정도 실사용을 하고 있는데 저번에 타던 구조보다는 훨씬 넓고 변환을 거의 하지 않는 게 가장 편했던 것 같고요. 그리고 실내를 넓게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뭐 다른 문의사항 있으시면은 제 번호로 연락드리면 친절히 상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